안녕하세요. 식품의약품안전처 마약관리과 김익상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비만 치료 등에 사용하는 식욕억제제 처방 정보를 분석한 의료용 마약류 안전 사용을 위한 도우미 서한을 처방 의사에게 발송합니다. 식욕억제제는 향정신성 의약품으로서 뇌에 작용하여 배고픔을 덜 느끼게 하거나 포만감을 증가시키며 펜터민, 펜디메트라진, 디에틸프로피온, 마진돌, 로카세린 등 다섯 가지 성분이 사용됩니다. 이번 서한은 졸피뎀, 프로포폴에 이어 올해 세 번째로 제공하는 것으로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이천십구 년 사월까지 지급된 사백구십칠만 건으로서 식욕억제제 처방 정보를 의사별로 분석한 자료입니다. 의사에게 제공하는 주요 내용은 식욕억제제 처방 환자 수, 처방량, 주요 사용 성분 최대 치료기간 초과 처방 현황, 연령금기 처방 현황, 식욕억제제 병용 처방 현황 등이며 허가사항을 중심으로 의사가 본인의 처방 내역을 확인하고 점검할 수 있습니다. 식욕억제제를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다른 식욕억제제와 병용하지 말아야 하며 투여 기간은 일반적으로 사 주 이내로 사용하되 최대 삼 개월을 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식약처는 이번 서한을 통해 향정신성 식욕억제제의 적정 처방과 사용을 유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며 앞으로도 안전한 마약류 사용 환경 조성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